자, 여기 have pp brought와 그러니까 brought up이죠. And 다음에 heard 이렇게 둘이 병렬입니다. 그 다음에 heard는 지각동사기 때문에 목적어, 얘는 부사니까 성분이 아니고 원형이나 ing 쓸 수 있어요. 요 뒤에 따옴표가 목적어가 됩니다. 얘를 said라고 쓰면 틀려요. pp라고. 근데 지각동사니까 ing 써도 문법적으로 틀리진 않습니다. 다음 조동사 have pp는 과거 사실에 대한 추측이기 때문에 얘를 그냥 may think라고 쓰면 안 되고요. 당연히 may도 must나 should 등으로 바꾸면 의미가 바뀌죠. must have pp는 했음에 틀림없다. should have pp는 했어야 했다기 때문에 바꾸면 안 됩니다. 근데 might나 would 정도는 바꿀 수도 있어요. 그건 의미 차이가 크게 틀어지진 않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가 사형식으로 give it a chance, 간접, 직접 목적어 두 개 있었고, 그리고 얘가 이제 대명사니까 사형식으로 써주는 게 좋습니다. How do you know 다음에 접속사 that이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자리를 if나 whether를 쓰면 안 됩니다. 얘는 뒤에 주어가 동일하기 때문에 생략, 생략, being right 이렇게 분사구문 처리할 수가 있고요. 여기 another 다음에 단수명사죠. viewpoint건 opportunity건. 그 다음 동명사 주어 being, 그래서 단수동사 means, 접속사 that이죠. what으로 바꾸면 안 됩니다. 뒤에 완전하고요. way 다음엔 that 정도가 빠져 있는데 뭐 in이나 by which 정도 빠졌다고 봐도 무리는 없어요. 그리고 요 아래로 넘어와서 the other 다음에 여기도 the other. 그러니까 나를 제외한 상대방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the other를 씁니다. another가 아니고. 그리고 시간 조건 부사절이니까 will을 쓰면 안 되겠죠. 뒤에는 will을 썼어도 여기 쓰면 안 됩니다. 현재 시제로. 그 다음에 형용사가 thing one body는 뒤에서 꾸미고요. see와 or 다음에 learn이 병렬이고요. 의주동 들어와 있죠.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완전합니다. Look at이 하나의 동사고 얘는 원래 would you think와 why does everyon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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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두 놈이 결합된 건데 think의 목적어로 요 간접 의문문 이 들어온 거예요. 간접 의문문은 의주동으로 쓰니까 의문사 주어 동사로 쓴 건데 would you think라고 물어보면 대답을 yes I would, no I would not, wouldn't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그 대답이 안 되죠. 너는 생각해? 왜 사람들이 삶을 보고 경험하는지 너가 하는 방식으로는 yes, no 대답이 안 나와요. 그 뒤에 있던 의문사가 앞으로 상승 이동한 거라 여기에 that 혹은 what 이런 거 들어가면 틀립니다. 그러니까 everyone은 단수 주어니까 단수 동사를 썼고요. 목적어까지 있고 여기는 아까 동일하게 the way 다음엔 that이나 혹은 in이나 by which 정도 빠져 있고요. 이놈 대동사죠. 체크를 안 했어.
do라고 써야 됩니다. 여기를 are라고 쓰면 다 틀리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에 또 의주동. 이 boring의 원래 위치가 be동사 뒤인데요. how 때문에 바로 요로 가야 됩니다. 열요? 열로 가야 됩니다. How boring that would be. 꼭 이렇게 써야 돼요. 그러니까 how that would be boring 쓰면 다 틀립니다. 어법은 충분히 출제 가능하고요. 서술형도 네, 요 분사구문 만들거나 요 문장 얘 아니면 얘도 괜찮네요. 마지막 내용 한번 볼까요? 너 지금까지 가져온 적 있어? 아이디어를? 그 제안을 누군가에게? 그 들어본 적 있어? 그들이 즉각적으로 말하는 거. 아니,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그거 안 될 거야. 이 them이라는 건 지금 someone을 지칭하는데 누군가라고 단수지만 여긴 다시 의미적으로 복수로 풀어냈죠. 너 아마 생각했을 수도 있어. 야, 걔는 다시 또 단수가 됐죠? 걔는 기회조차 주지 않았고 어떻게 걔네들이, 여긴 또 복수가 됐죠? he or she에서 어떻게 알아? 그게 안 될 거라는 걸 어떻게 알아? 너가 맞았을 때 뭔가에 대해서 너는 차단한다. 가능성을 다른 관점이나 기회에. 이 문제점을 지적하는 거지. 뭔가에 대해서 맞는다는 건 의미할 수 있죠. 그것이 something이죠. 그것이 방식이지. 원래 그런 방식이지. 끝. period는 마침표니까 끝. 그거 원래 그런 거야. 너 맞을 수도 있어. 너의 특정 방식 있잖아. 그것을 보는 방식이 얘도 something입니다. 사실일 수도 있지. 아, 사실과 참일 수도 있지. 즉 사실일 수도 있지. 근데 고려하는 거, 다른 관점과 상대방의 관점, 다른 선택권과 상대방의 관점을 고려한다는 게 이로울 수도 있어. 이게 주제문. 너가 그들의 입장을 안다면, see가 보다의 뜻도 있지만 알다의 뜻도 있습니다. 너는 알 거야, 뭔가 새로운 거. 혹은 최악으로는 뭔가 배울 거야. 더 안 좋게는 뭔가 배울 텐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삶을 보는지는 배울 거야. 그러니까 그들의 관점을 안다면 새로운 거 배울 거야. 혹은 더 안 좋게는 걔들이 삶을 이렇게 보는구나에 대해서도 배울 거라고. 그러니까 뭔가는 아무튼 배우게 되는 거죠. 알게 되는 거죠. 좋은 쪽은 이거, 안 좋은 쪽은 이거. 아무튼 알게는 되는 거야. 그래서 or를 쓴 겁니다. 왜 너는 생각해? 모두가 보고 경험할 거라고 삶을 너가 하는 방식대로. 너가 보고 경험하는 삶을 그런 방식대로라고 생각해? 이 besides가 지금 뒤에 보니까 컴마가 없죠. 이렇게 명사절, 간접 의문문은 명사니까. 이렇게 나오면 전치사로 뭐뭐 외에도, 그러니까 무엇을 제외하고 이런 뜻이 있습니다. 컴마가 있었다면 얘는 접속 부사로 게다가란 뜻인데요. 그러니까 moreover의 뜻인데 여기선 지금 무엇을 제외하고 except나 except for 정도의 의미인 거죠.
얼마나 그게 지루할지를 제외하고도, 그러니까 이거 너가 하는 대로 삶을 다른 모두가 그렇게 할 거라고 하는 게 얼마나 지루할지를 제외하고더라도 그게 제거할 거야. 모든 새로운 가능성과 생각과 혁신과 창의성을요. 발명과 창의성이네. 이 that과 it은 같은 거고요. 너가 하는 대로 모두가 똑같이 할 거라는 거. 그게 다 제거해. 그러니까 문제점을 강조했죠. 크게 한번 정리해 볼게. 경험 물어보죠. 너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어? 제안했는데 에이, 그거 안 돼. 아니, 뭐 기회도 안 주고 어떻게 알아 안 되는지. 너가 뭔가에 맞았을 때 너는 다른 가능성 다 차단하던데. 그러니까 이제 문제점을 지적하는 거죠. 뭔가에 대해서 맞는다는 게 원래 그런 거야. 끝을 의미해. 너가 맞을 수도 있겠지? 그게 사실일 수도 있어. 근데 이 주장은 여기 있죠. 다른 선택권과 다른 사람의 관점을 고려한다는 것이 이로울 수도 있어. 너가 그들의 관점을 본다면 새로운 걸 배우거나 좀 안 좋게는 그들이 삶을 보는 방식을 배우거나 아무튼 뭔가 배우잖아. 왜 모두가 너처럼 한다고 생각해? 그거 지루하잖아. 그걸 제외하고더라도 이건 새로운 가능성과 많은 것들을 없애버릴 거야. 됐죠? 그러니까 주제문이 요놈이기 때문에 삽입 문제 굉장히 좋고 어법 서술형 좋고요. 대의파악 유형 다 좋습니다. 그리고 순서도 좋네요. 다양하게 출제 가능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가능성을 열어둬라 이런 거죠. 무조건 너가 맞다고 너가 생각하는 게 다 맞는 거 아니다. 네가 경험한 게 다 맞는 거 아니다. 네, 수고했습니다.